어떤 여자였어요?
예?
뜻하지 않게 많은 돈을 준 회개한 여자? 갈 때까지 가자고 덤비던 무서운 여자? 첫사랑에 대한 환상을 가진 철없는 여자. 아무데나 퍽퍽 넘어지는 이상한 여자?
나 같은 놈과 계약을 하고 돈을 준 회개하고 무섭고 철없고 이상한 여자. 냄새나는 나한테서 도망치지 않은 여자.
안개 속에서 나는 울었어. 외로워서 한참을 울었어. 사랑하고 싶었어. 사랑받고 싶었어. 들판에 서서 나는 울었어. 외로워서 한참을 울었어. 사랑하고 싶었어. 사랑받고 싶었어. 고마웠어요. 참, 수고비 드려야죠.
됐어요.
가져가요. 약속한 거니까.
저는 근무력증 환자입니다. 저도 모르게 근육이 굳어져서 갑자기 쓰러지거나 심한 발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너무 놀라거나 도망치지 말아주세요. 아래 병원으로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꼭 연락해 주십시오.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리에서 최후를 맞이하긴 싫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그림자 놀이에요? 왔다 갔다. 왜요?
아니요. 저, 방 따뜻해요?
네.
그래요? 그럼 쉬어요.
맥주 좀 더 할래요? 아까 기차에서 못 사줬잖아요.
저 술.
가요. 사줄게요. 지금 꼭 사줄래요. 움직이기 전에 항상 확인을 해요. 손끝 발끝 움직이는 걸 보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다가 다시 제멋대로 멈춰버리지만 창기 씨한테 시켰던 일, 실은 내가 해보고 싶던 일이었어요. 누군가를 도와주고 달래주는 일. 미쳤다고 해도 좋으니까 속옷만 입고 달려보기도 하고 몸만 말짱하다면 더한 일도 하고 싶어요. 적어도 몇 사람은 나를 기억해 줄 테니까.
그렇게 중요해요? 누군가의 기억에 남는다는 게?
지금은 그래요. 좀 더 살아보면 달라지겠지만 지금은 난 가족도 없고 친구도 없어요. 유일하게 사랑했던 사람이에요. 한 사람이 세상에서 사라졌는데 아무도 그 사람을 모른다는 건 죽는 것보다 더 슬퍼요.